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하나, 둘, 셋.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게 멋있는데? 이사이도 목사님이 처음 있는 분이네. 그래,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아이고. 새해 복 강건하십시오. 아이고, 애들이 서로 준비돼.
내 하나님을
오늘 초등학생이냐?
감사함으로
10월 24일 화요일. 시간 감속. 1840년대에 전기시계가 발명된 이후로 많은 것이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스마트워치, 스마트폰, 그리고 랩탑으로 시간을 맞춥니다. 전반적인 삶의 속도가 빠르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도시에서 이런 현상이 더 두드러지며 우리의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리차드 와이즈만 교수는 말합니다. 우리는 점점 더 빠르게 움직이고 사람들에게도 가능한 빠르게 응답합니다. 그러다 보니 무슨 일이든 당장 일어나야 한다고 생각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모세도 시간을 되돌아보며 우리에게 하나님이 인생의 속도를 조절하시는 분이라고 알려줍니다. 그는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이니이다 라고 기록했습니다. 그러므로 시간을 잘 관리하는 비결은 더 빠르거나 느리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비결은 하나님 안에 거하며 그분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그 다음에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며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의 목적과 계획을 아시는 그분과 보조를 맞추는 것이 먼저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우리의 시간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시계를 보는 것보다는 매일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시간을 지혜 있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지금부터 영원히 시간을 맞추며 살 수가 있습니다.